여러분 반갑습니다. 임용석 전도사님이에요. 어, 오늘도 우리가 예배드릴 시간이 됐어요. 그쵸? 근데 전도사님이 이번 주에 운동을 하다가 이 목 뒤에 담이 왔어요. 왜 그랬냐면 전도사님이 운동을 하기 전에 몸을 잘 풀었어야 되는데 운동할 수 있는 몸을 잘 만들어 놓고 나서 운동을 했었어야 되는데 급하게 더 많이 하고 싶은 마음에 어, 준비 운동을 안 하고 하다가 너무 지금 아픈 상황이라 운동을 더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꼭 운동에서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 특히 예배드릴 때에도 적용이 되겠다. 우리가 자다가 일어나서 그냥 멍한 상태, 상태로 예배를 드린다거나 아니면 생각은 다른 곳에 있는데 그냥 영상을 켜놓고 예배를 보고만 있는다거나 이런 것들이 과연 진짜 어, 운동으로 이어지지 못했듯이 과연 이게 정말 예배로 이어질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혹시 여러분 아직 예배드릴 준비가 안 됐다면, 예배드릴 사-, 몸의 상황이 아니라면 잠시 예, 영상을 멈춰두고 나가서 물을 먹고 온다든지 잠을 깨고 온다든지 하나님께 이쁘게 예배드릴 수 있는 여러분의 모습을 갖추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진정으로 이 시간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우리 사도신경 함으로 하나님께 구월 둘째 주 어린이부 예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히즈쇼 바이블 chant. 쿵치다 흐르는 리듬에 맞춰. 쿵치다 흐르는 리듬에 맞춰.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에베소서 육 장 한 번 더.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에베소서 육 장. Let's go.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자, 그럼 쉽게 볼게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Let's go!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다 외웠다.
우리 잘할 수 있을까?
이 전신갑주가 있잖아.
그래, 검만 있으면.
왕의 군사가 될 마지막 테스트는 너희의 검을 찾아오는 거야.
검을 찾아서 왕의 군사가 될 거야.
그래. 어?
어? 으아! 뭐지? 언제 이런 벽이 생겼지?
벽 끝이 안 보여서 돌아갈 수도 없겠어.
어쩌지? 검을 찾아야 하는데.
어?
어쩌긴 넘어가야지. 가자!
블랙빈 폭탄을 설치해라.
네, 보스.
<laughs> 이제 가자. Go go go!
우와, 우리도 가자.
어?
어? 어? 어?
그냥 포기하면 편해, 얘들아. 음? 시간 가는지 모른다니까.
이 벽을 어떻게 넘어가?
전신갑주를 가지고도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음.
어? 어? 여기 뭐라고 써있어? 구하면 주신다?
뭘 구하라는 거야?
아! 하나님, 왕의 군사가 되고 싶은데 앞에 거대한 벽이 있습니다.
아, 하나님, 이 벽을 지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게 아닌가?
아니야. 구하면 주신다고 했잖아.
<laughs> 야, 그 말을 누가 듣는다 그래?
얘들아,
어?
나를 불렀니?
왕이시여!
어, 어, 왕이 나오다니?
정말 구하면 주시네요?
그럼 믿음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단다.
고마워요.
하하하하. 너희는 나의 자녀들이지 않니?
왕이시여!
자, 이제 이 길을 따라 너희의 검을 찾아오렴. 왕의 군사처럼.
자, 우리 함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에서 십사 절 말씀. 아멘. 우리 설교 제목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기도는 무엇인가요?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무엇이라고 얘기했을까요? 무엇이라고 얘기했죠? 바로 그렇죠. 군사라고 했어요. 그렇죠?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싸우는 사람들이고, 이 믿음을 가지고 이 믿음으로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또한 이 믿음으로 세상에 나아가서 싸우는 영적 싸움을 하는 군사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기억나죠? 그러면서 바로 이 여섯 가지 뭐였어요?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그리고 복음의 신발, 그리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까지 우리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계속해서 나눴어요. 그쵸? 한 주간 이 전신갑주를 입으면서 살고 있었나요? 아직 아닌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예배전 영상에서도 봤듯이 써니와 쭈니가 어, 이제 전신갑주를 입고 막 진군을 하고 있었죠. 그쵸? 걸어가고 있었는데 어떠한 딱 벽 앞에 멈추게 되었어요. 그쵸? 그런데 다른 친구들은 이것을 높이뛰기에서 <laughs> 높이뛰기에서 넘어가려고도 하고, 어떤 친구는 옆에서 그냥 들어 누워서 포기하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또 어떻게 했어요? 폭탄을 가지고 와서 이 폭탄으로 다 부셔버리고 들어가자라고 했지만 결국에 못 들어가게 됐어요. 그쵸? 그런데 어떻게 했을 때 이 문이 열리게 됐어요? 바로 그렇죠. 기도했을 때. 기도했을 때 이 문이 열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로 전도사님의 삶에서도 그렇고요. 이 기도로 인해서 어, 꽉 막혀있던, 꽉 막혀있던 길이 열리거나 놀랍게 길이 뚫리는 역사들이 실제로 일어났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뭘까요? 항상 뭐 말씀 읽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이 두 가지는 굉장히 많이 듣지 않았어요? 그쵸? 이 두 가지가 물론 너무 중요하지만 오늘은 특히 이 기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지난주 말씀 기억나요? 지난주 말씀에서도 우리 전신갑주 이것을 모두 다 가능하게 하는 것이 그것 중에 하나가 바로 말씀과 기도라고 했었죠. 그만큼 기도는 중요한 것이겠죠. 자, 과연 기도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자, 이 그림을 봐봐요. 기도는 무엇일까요? 일 번, 기도는 놀이다. 이 번, 기도는 사랑이다. 삼 번, 기도는 지루한 것이다. 사 번, 기도는 구하는 것이다. 자, 오늘의 말씀을 잘 읽은 친구라면 이 답을 맞출 거예요. 자, 전도사님이 오 초를 주겠습니다. 맞춰보세요. 오, 사, 삼, 이, 일, 땡! 정답은 뭐예요? 바로? 정답은 사 번이에요. 구하는 것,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자, 우리 다시 한번 이 말씀 읽어볼까요? 자, 화면 보면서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자, 여러분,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한다 라고 말씀하시네요. 그쵸? 기도는 무엇이다? 바로 구하는 것. 우리 기도 어떻게 해요? 마지막에 누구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요, 이 말씀에 따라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건 우리가 항상 하잖아요. 그렇죠? 무슨 기도를 하던 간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기도는 구하는 것인데 무엇으로 구해요? 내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해야 들어주신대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한다는 것 어떤 걸까요, 여러분? 자, 이름이 뭔지를 봐야 돼요, 여러분. 이름이 뭘까요? 이름. 자, 봐봐요. 여러분, 담임 선생님이 있죠? 담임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저기 가서 어떤 친구 한 명만 데리고 올래? 저는 서, 아니, 선생님한테 오라고 해줄래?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뭐라 그러겠어요? 그 친구한테 가서 야, 선생님이 너 오래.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그러면 그 친구는 어떻게 해요? 어, 선생님이 오라고 하시는구나 라고 해서 갈 거예요. 매우 당연하죠. 왜? 선생님은 어떤 친구를 통해서 그 친구를 불러오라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렇죠. 당연히 있죠. 그리고 종종 우리에겐 이런 일이 일어나요. 그쵸?
그런데 만약에 야, 선생님이 너 한 대 때리고 오래. 그래서 한 대 딱 때렸어요. 그럼 그 친구가 아, 선생님이 때리래? 알겠어. 이렇게 하나요? 왜 때려? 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겠어요? 야, 선생님이 그거를 시킬 리가 없잖아 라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맞죠, 여러분? 자, 바로 이름으로 구한다는 건 바로 이런 거예요. 뭐냐? 우리가 생각할 때 그냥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면 마치 우리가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는 것처럼 이 성경 구절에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실제는 어떻다? 바로 아까 선생님이라는 그 이름을 사용해서 선생님이 너 오래 라고 하면 아, 선생님은 진짜 오라고 하시지 라고 생각하지만 선생님이 너 한 대 때리고 오래 라고 하면 선생님은 그럴 리 없어 라고 하잖아요. 그 이름, 선생님이란 이름에는요 무엇이 담겨 있어요? 그 선생님이 우리한테 지금까지 했던 것들이 담겨 있는 거예요. 에이, 선생님이 생각, 야, 선생님이 어떻게 나를 때리라고 하겠어. 선생님은 그런 분 아니야 라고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그쵸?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너무나 사랑하셨던 분인데 예수님, 저 친구요, 저한테 잘못했으니까요 아주 가지고 있는 거 다 없어지고요 아주 아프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하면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으니까 들어주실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요, 그냥 내가 원하는 것을 막 얘기하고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주문외우듯이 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예수님의 이름에는요, 예수님의 삶이 담겨 있는 거예요. 선생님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그 이름을 들었을 때 선생님은 나를 때리라고 할 리가 없어 라고 이야기하듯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는요, 예수님이 누군가를 어렵게 하고 누군가를 못 살게 구는 것을 예수님의 이름을 넣어서 기도한다고 그것이 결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은 그렇게 사시지 않았으니까. 예수님은 결코 그러한 삶의 방향을 우리에게 보여준 적이 없으시니까. 어? 그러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예요? 바로 예수님이 살아온 그 방향성, 예수님이 살았던 그 방식을 따라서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떤 삶을 사셨죠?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바로 이런 식이었죠. 항상 다른 사람을 위해서 도우셨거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셨거나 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누군가를 저주하거나 누군가를 못되게 하려는 그런 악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넣어서 기도한다면 들어주실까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 그런 기도는 들어주지 않으세요. 오로지 예수님은요, 정말 누군가를 사랑하고 내 안에 미움이 있지만 그것을 해결하고 누군가를 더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할 때, 이러한 방향성으로 기도할 때 모든 것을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전도사님, 근데요, 가끔 기도하다 보면 저 진짜 갖고 싶은 것도 있고요, 먹고 싶은 것도 있는데 그런 거는 하나도 구하면 안 돼요? 예수님은 그런 거 안 구하셨잖아요. 그러면 저는 그런 거 하나도 못 구하겠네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그렇게 생각했다면. 그런데 우리가요, 주기도문 할 때 항상 우리가 읽는 게 있어요. 바로 뭐예요? 이 빨간색 글씨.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얘기하시죠. 그쵸? 이 일용할 양식은요, 어, 매일매일에 필요한 양식을 말하는 거예요. 이만큼 쌓아놓고 먹겠다는 게 아니라 그 하루하루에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들을 하나님이 제공해 주세요. 내가 이만큼씩 쌓아놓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의 공급으로 살고 싶습니다 라는 고백이거든요. 우리에게는요, 때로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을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어느 날은 과자가 너무 먹고 싶을 수도 있고 어느 날 아이스크림이 너무 먹고 싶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야, 그거는 옳지 않단다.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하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은요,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구했을 때 실제로 주시기도 한다는 거죠. 물론 항상 주시는 건 아니지만. 그렇죠. 예수님 분명히 우리에게 우리가 필요한 거, 때로는 우리가 갖고 싶은 것까지도 선물로 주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때로는 안 주실 때도 있어요. 왜 안 주실까요? 전도사님은 이렇게 생각해요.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거나 우리에게 오히려 더 몸을 안 좋게 상하게 하거나 이럴 때 안 사줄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 그림과 같이 지금 써니는 감기에 걸려 있어요. 그쵸? 몸을 오들오들 떨면서 마스크까지 쓰고 있는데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그럼 어머니가 아이스크림 줄까요? 안 줄까요? 당연히 안 주죠. 누구를 위해서? 써니를 위해서 안 주는 거예요. 스마트폰을 잘 안 사주나요? 부모님이? 늦게 사주나요? 왜요? 여러분, 스마트폰 어른들도 중독되는데 여러분 중독되지 않을 자신이 있어요? 그쵸? 부모님은 그런 모든 것들을 생각해서 여러분에게 때로는 사주기도 하고 사주지 않기도 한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도 이러하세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라면, 도움이 되는 것이라면 주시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때로는 우리의 몸이, 어, 우리의 몸에 안 좋은 것이 있다면 그것은 주시지 않지만 우리에게 도움이 된다면 언제든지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렇죠? 기도는 첫 번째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게 뭐라고요? 누군가를 막 해할 목적으로, 막 안 좋게 할 목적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넣는다고 들어주신다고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렇게 사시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려면 예수님이 사셨던 그 방향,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러한 방향으로 기도할 때 모든 것을 들어주신다라는 거였고, 또 한 가지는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도 기도해도 된다. 여러분이 갖고 싶은 거 위해서 기도해도 된다. 그러나 그것을 주시는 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때로는 주실 수도 있고 때로는 안 주실 수도 있는데, 안 주셨다면 그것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생각해서 안 주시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자, 여러분 무엇을 기도해야겠어요? 항상 갖고 싶은 것만 얘기했나요? 하나님께? 그랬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 하나님, 저 친구 진짜 사랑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들어주시겠어요? 안 들어주시겠어요? 그쵸? 사랑하기 힘들어? 내가 사랑을 줄게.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잖아요. 우리한테 사랑을 주면서 살아가셨잖아요. 그쵸? 그런 기도 여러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믿음을 지키는 기도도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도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일용할 양식, 갖고 싶은 걸 위해서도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와 소통하고 교통해 주시는 분이니까요. 알겠죠? 자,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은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단순히 기도 끝에 예수님의 이름을 단순히 그냥 부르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기도는 예수님이 사셨던 그 삶의 방향을 알고 정말 그 방향에 따라서 우리가 기도하고 옳은 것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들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먹고 싶은 것도 많고 갖고 싶은 것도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구할 때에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그때그때 주시고, 때로는 우리가 갖고 싶은 걸 못 갖더라도 우리 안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주시지 않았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무슨 시간입니까? 말씀 책책 시간입니다. 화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 무엇을 구하고 싶은가요? 예요. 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한다는 게 무엇이었어요? 예수님의 그 삶의 방향성에 맞는 것들을 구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남을 돕거나 이웃을 사랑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더 사랑하거나 이런 부분들, 여러분에게 부족한 것, 그래서 여러분이 더 채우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를 첫 번째 적어보고요. 자, 두 번째는 여러분이 갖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 바로 이것은 어, 일용할 양식에 해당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그냥 갖고 싶은 거, 진짜로 그런 것들을 한번 하나님께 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여러분에게 필요하다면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아니라면 주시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서운해하지 않고 이게 정말 나에게 필요하지 않은 거군요 하고 받아들이는 믿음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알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모두 수고했고 우리 주기도문 함으로 어린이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모두 끝났습니다. 모두 안녕. 예배 끝.